에. 이제 다음 연결해서 현대엘리베이터 볼게요. 오늘 봉 모양이 좋지 않습니다. 예. 아니나 다를까 5일선 터트려 버렸어요. 지지 좀 해줄 줄 알았더니 터트려 버렸고 하방 채널 확인하러 가는 모양이더라고요. 지금 보면 일봉 5일선을 깨졌습니다. 그럼 20선까지 열어둬야겠죠. 근데 지금 하방의 채널에서 하방 피보나치 채널상으로 여기를 한번 지지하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여기죠, 정확히 말하면 요 부분을 지지를 한번 해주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해요. 11선을 살짝 깬다든지 내일 무빙을 좀 봐고 종가의 위치를 좀 확인해 봐야 될 것 같거든요. 네, 주봉상도 네. 근데 주봉의 캔들 모양이 그렇게 썩 나쁘진 않아요. 왜냐면 양봉으로 끝났고 음봉이 나왔지만 꼬리가 고점이 지난주에 고점을 넘지 않았기 때문에 엄청나게 나쁘진 않다. 다만 한번 밟아주고 B각 채널을 밟아준 다음에 이동하지 않을까. 그럼 한 3개 정도? 1개, 2개, 3개니까. 근데 얘네 보니까 1개, 2개, 3개, 2개, 1개. 짝수 단위로 갔다가 홀수도 나오고 홀짝홀짝 하는 느낌이거든요. 보시면 홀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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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짝이면 다음 주 음봉일까요? 이지 않을까. 이건 제 예측입니다. 5일선 어차피 붙여줘야 될 것 같거든요. 그럼 꼬리를 길게 달 수도 있고. 주봉상으로 근데 보면 지금 골든 크로스가 싹 나왔기 때문에 이제 발산해도 되는 긴 하거든요. 아주 좋거든요, 사실. 그죠? 3주 만에 엄청나게 오르긴 했네요. 지금 이거 보이 얼마 올랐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랐으니까 거의 20% 올랐거든요, 지금. 그죠? 그럼 이런 데까지 내려와도 87,600까지 내려와도 사실은 뭐 일그러진 꼬리가 이만큼 달려도 이상하지 않거든요. 5일선 다음 주에 붙을 거니까. 그죠? 여기서 올려가지고 여기서 마무리한다. 89,700원. 나쁘지 않습니다. 제가 봤을 때. 그래서 89,700원 정도 오면 매수함이 어떤가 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HK이노엔 볼게요. 이거 적을까요? 적어놔야 저도 안 잊어먹을 것 같아요. 89,700원.
매수 5월 95,000원 돌파 시 진입. 간단합니다. 그냥 저라면 그렇게 할 것 같아요. 일단 큰 특이사항이 없는 이상 이미 뚫어놓은 자리이기 때문에. HK이노엔 볼게요. 마찬가지로 오늘 또 상승형 음봉이 나왔거든요. 상승형 음봉 또 찍어줬어요. 얘는 물량 꽉 쥐고 있는 것 같은데 뭐 호가도 꽉 차 있더라고요. 보니까. 결국은 얘는 이 두 자리 넘어가야 되는데 어떻게 넘을지는 모르겠어요. 내일 뭐 한 52,400원 정도에서 시가를 띄워가지고 넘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 내일은 진짜 좀 봉이 하나 솟아야 되거든요. 갈 거면 이렇게 솟아야 되거든요. 한 번 확 뚫어주든지 아니면 몸통 관통해가지고 한 이 정도까지 나와주든지. 그죠? 이렇게 예, 뭐 아주 좋을 것 같은데 여기까지 딱 쳐주면 이거 얼마입니까? 55,200원이잖아요. 그죠? 55,200원. 예. 매도 타점은 62,000원, 67,000원이다. 이미 했고 내일 어떤 봉이 뜨는지 한번 보시죠. 그리고 감성코퍼레이션. 아, 얘네 오늘 안 그래도 안 좋은 흐름에 11선을 깨버리더라고요. 그죠? 저 안 깰 줄 알았는데 이게 일부러 망가뜨려 버리더라고요. 보니까. 그러면 얘네는 21선까지 내줄 각오 해야겠죠? 예. 결국은 피보나치 상방 채널을 꼬리만 남기고 넘기지 못했습니다. 다만 요것도 돌파가 나왔고 오늘 거래량이 하방으로 음봉인데도 불구하고 거래량이 많이 붙었어요. 동시호가 때 한 100만 주가 거래되던데 사실 저는 그런데 큰 의미를 부여하지 않습니다. 예. 어차피 갈 종목은 가기 때문에. 감성코퍼레이션도 마찬가지로 돌파가 진행됐고 이미 주봉상으로 봤을 때도 나빠 보이지 않거든요. 많이 올랐긴 합니다만. 예. 그래도 아직 갈 자리가 남아있다. 거래량도 괜찮다. 오파도 진행되고 있다.
5파 진행되고 있거든요, 지금. 연장선인데 지금 제가 봤을 때. 그래서 그래놓고 갈 건지 내일 당장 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모르겠네요. 내일 주봉 마무리를 어떻게 하냐 보시죠. 이게 진짜 내일 갑자기 미쳐가지고 얘가 왜 호가 물량 없어가지고 들어올 마음 먹으면 이까지 땡길 수 있거든요. 제가 봤을 때 그냥 마무리를 넘겨서 끝낼 수도 있어요. 네. 무조건 내일 이거 봐야 된다. 이상입니다. 네. 내일 또 보유 종목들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